귀마장기네요. 야, 병을 벌써 밀었어요. 기마도 안 나오고. 성격 급하시네. 병을 열었다고요? 병을 열었다고? 차 나갈게요, 그러면. 공격해 드릴게요. 자, 장군. 아이, 갖고 가죠. 자, 열겠죠? 자, 또 양대. 자, 뭐 이렇게 온다는 얘기 같은데. 자, 포 달라고 하고. 자, 사 달라고 하고. 자, 사 죽잖아요, 사. 사 살려야죠. 자, 다시 넘어가면. 잡을까? 자, 병 달라고 하고, 포 잡고 가죠, 포. 이 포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잡으면 포가 넘어간다는 얘기 같아요. 자, 잡고. 자, 상으로 잡아야죠. 자, 상 달라고 하고.
자, 포 달라고 하면 포 어떻게 살리죠? 못 살릴 것 같은데. 잡고. 자, 이거 양득은 안 줄 수는 없을 것 같고. 자, 양득은 주는 쪽으로 가야겠죠? 자, 지금 안 잡으면은 견마했을 때. 자, 잡고. 자, 상 달라고 하고. <clears throat> 차 달라고 하고. 자, 지금 외통수니까 수비해야겠죠? 병 밀려고 하나? 자, 가보죠. 병 밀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당겨서 졸병대 할게요. 이렇게 당겨서. 상대가 뭐 밀려고 하는 것 같은데, 미는 거는 신경 안 쓸게요. 자, 신경 안 써요. 잡고. 자, 잡을 수가 없죠, 지금. 지금 죽어버리니까. 다음 수는 당겨고 밀고 좀 위험하죠, 지금 상대분. 자, 차 걸려 있어요. 자, 장군 부르고 궁이 올라섰을 때 호장군 부르고. 자, 여기 장군 부를 수 있죠. 장군 불렀을 때 사로 막으면은 차가 이런 자리. 그쵸? 그 자리에 갈 거 알았잖아요, 제가. <clears throat> 다 알고 있었어요, 갈지. 자, 장군. 자, 궁 돌아서면은 포장군.
자, 맞으려고 하면
윤창규 만 사천이백 원, 오십 말레이시아 링기트, 커피 한잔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잡고. 자, 외통수예요. 자, 궁 갈 자리가 한 군데. 아, 차로, 차로 잡아버리는구나. 아, 차로 잡네. 아, 그럼 안 되지.